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을 하겠습니다. 151장입니다. 함께 올릴 찬송은 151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1절과 2절을 찬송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을 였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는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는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오늘 함께 살필 복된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아유 죄송합니다. 마가복음 14장 12절에서 21절까지 말씀 본문입니다. 마가복음 14장 12절에서 21절까지 말씀. 오늘 말씀은 두 단락으로 구분이 되어집니다. 하나는 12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이고 또 다른 단락은 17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을 말씀을 살피도록 하죠. 우리가 이제 예루살렘에 예수님께 들어오셔서 마지막 한 주를 보내시죠. 그때를 흔히 우리가 고난주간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화요일쯤에 이르렀을 때 그 말씀을 이루시려고 미리 죽음을 준비하시는 내용이 이루어지는데, 첫 번째 단락 마가복음 14장 11, 16절의 말씀이 그것과 관련되어 진행되어 갑니다. 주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시기를 원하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주님의 때가 다가왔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여러 차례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 이런 말씀을 많이 표현하십니다. 요한복음 2장 4절에 가나 혼인잔치, 그때 포도주가 떨어진 사실을 예수께 말씀하시는 마리아에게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여자야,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나이다. 형제들이 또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을 세상에 좀 알리셔서 그래야 당신을 세상에 알 거 아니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형제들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참된 메시아이심을 또 그분의 사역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자는 말이었죠. 그때도 예수님께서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었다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으십니다.
너희가 명지를 올라가라. 나는 이 명지는 올라가지 않겠다. 아직은 내 때가 차지 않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또 예수님을 잡고자 하지만 저들이 유대인들이 이제 예수님을 향하여 그의 사역과 가르침에 불만을 품고 예수님을 잡고자 했지만 손을 감히 대지 못했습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아직 주님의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나 이제는 때가 이른 것입니다. 주님께서 마지막 고난의 한 주간 그걸 시작하신 이때쯤에 주님의 때가 이르는 것이죠. 유월절을 지내는 이 마지막 한 주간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심, 그것이 주님의 때와 어떤 의미에서 상관이 있을까? 그것은 유월절과 무교절에 관련한 유대 절기의 그 의미를 생각해보고 그것이 갖고 있는 예수님의 사역과의 관련성 때문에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유월절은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을 이집트의 억압에서 구해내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한 사건, 하나님 행하신 놀라운 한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이것이 이제 출애굽기 12장에 가게 되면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죠. 유월절이 있고 그 다음 날부터 한 주간 무교절이 시작됩니다. 무교절이라는 것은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먹는 것이죠. 그러면 무교절의 첫날이 되었다. 오늘 본문의 11절에 무교절 첫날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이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어디서 준비하기 원하십니까? 라고 여쭈게 됩니다. 무교절 첫날이라는 것은 유월절이 있고 그 다음 날부터 무교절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지난 후에 첫 번째 시작되는 무교절 가운데서 첫날이 이제 무교절 첫날이겠지만, 흔히들 보통 말할 때는 유월절에도 무교병을 먹습니다. 이거 빵, 무교, 누룩 넣지 않은 빵을, 즉 무교빵을 이걸 유월절에도 먹기 때문에 무교병을 먹기 시작하는 첫날이다라는 의미에서 유월절을 무교절 첫날 이렇게 말하기도 한 것이죠. 유대인들의 날은 저녁 때부터 시작합니다. 저녁부터 그 다음날 해질기 전까지를 하루 이렇게 잡습니다. 저녁에 먹을 양을 준비하기 위하여 유월절 시작하는 그날 오후 3시부터 5시 사이에 어린 양을 잡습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시작하는 그날 오후에, 저녁이 되는 그날 오후에 3시부터 5시 사이에 어린 양을 잡고, 그리고 이제 유월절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렇게 말씀을 이제 정리해 보면, 여기 이제 예수님께서는 목요일 낮이 되어진 것이죠. 목요일 낮에 유월절 준비하도록 하시고, 목요일 밤에 이제 유월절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나누어 주시고 드신 것이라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밤 그날 밤에 체포되어 끌려가신 것이라 할 수 있죠. 그래서 새벽부터 빌라도 앞으로 끌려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금요일 아침 6시에 빌라도의 판결을 기다리는 시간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끌려가고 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이때 시간이 이제 마가복음 오늘 15장 25절에 가게 되면 때가 제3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라고 되어 있으니까 유대인의 시간으로 제3시가 됐다는 것은 9시를 뜻합니다. 금요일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된 것이고요. 그리고 6시부터, 그러니까 6시부터 9시까지 신문을 받으시고 9시에 못 박히시고, 그리고 곧 12시부터 오후 3시까지 어둠이 온 땅에 임하게 되고 그때 숨을 거두시게 됩니다. 이날이 이제 우리가 금요일, 성금요일이다. 예수님의 고난에 돌아가시는 날을 기억하죠. 이미 목요일 밤부터 금요일 해가 지기 전까지 그 한 날이 이제 유월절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요한복음에 가게 되면 예수님이 돌아가신 날을 유월절 준비, 유월절로 보게 되어집니다. 그게 날짜가 하루 좀 차이가 되는 것이죠. 유대인에게 있어서는 유월절이 금요일로 연결되는 까닭이 바로 금요일 밤부터 토요일 해지기 전까지가 또한 안식일이 되어지거든요. 안식일이 이어지게 되면 하루를 미루어 지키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안식일을 이틀이나 이어서 아무 일도 하지 않은 채 지키기는 어려운 일이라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유월절과 본래 안식일을 몰아서 하루를 지켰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대로 그들은 이제 금요일 밤이 이제 유월절과 본래 안식일이 겹쳐지는 형태가 되어지는 것인데, 예수님은 본래 유월절대로 목요일 밤에 유월절 만찬을 행하시고 금요일에는 주님께 잡히시고 죽으심으로 금요일 저녁부터 시작되는, 다시 말하면 본래 안식일이 기약되는 것과 맞물린 그날에 유월절을 유대인들이 지키는 형식대로 되어지는데 그날에 예수님이 죽으십니다. 저녁 때 유월절 지키기 위하여 그 오후에 양을 잡아 준비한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금요일 저녁부터 시작된 유월절을 안식일과 겹쳐 지내기 위해서 저들이 유월 금요일 낮에 양을 잡겠죠. 근데 주님께서는 바로 그 금요일 낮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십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안식일과 유월절이 겹쳐지는 날에 하루가 밀려진 유월절, 그걸 준비해가는 양을 잡는 날 금요일 오후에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세상 죄를 위하여 죽으시는 어린 양임을 나타내 보이신 것이죠.
본인 주님께서는 그 전날 본래 유월절 목요일 밤에 시작되는 목요일 유월절 만찬을 제자를 불러 지내시고 금요일에는 유대인들이 하루를 밀려 안식과 겹쳐 지내는 유월절에 준비하는 오후에 금요일 오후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유월절을 본인은 날짜대로 지키시고 그리고 금요일 오후에 잡혀 죽으시는 그날을 유월절의 희생양과 겹쳐 그 유월절에 죽는 어린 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모형이요 예표인 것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유월절에 어린 양을 잡는 것은 그것은 이제 그들의 피로 문설주에 바르고 그리고 기둥에 발라서 하나님 보내시는 저주의 죽음의 사자들이 그 유월절 어린 양을 피를 보고 저들을 치지 아니하고 넘어갔던 그 지나서 넘어간 죽음의 저주의 손이 지나서 넘어갔다, 유월했다 라고 유월절이 되는 것인데 애굽에 있는 모든 집의 장자들은 다 죽죠. 짐승들도 첫난 것은 다 죽습니다. 그런 심판이 내려진 그때에 오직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문기둥에 발랐던 그들에게만 그 집은 죽음의 저주가 임하지 않고 넘어가게 됩니다. 그런 유월절의 어린 양의 이 모든 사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으로 말미암아 그의 십자가의 대속의 속죄로 인해서 죽음을 면케 되는 신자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유월절 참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그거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것이 유월절 어린 양, 그분과 예수님은 오버래핑, 겹쳐 보이게 됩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 사건을 통하여 드러내시는 참된 실체라 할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오늘 보는 단락 안에서 가룟 유다의 배신의 사건이 이어져 나갑니다. 그 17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저물매 그 두 열두를 데리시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열둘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를 배신하고 제사장 그룹에게 예수님을 넘깁니다. 예수님 계심을 알림으로 예수님을 넘기게 되어지죠. 우리는 이런 대목을 읽게 되면 도대체 어떤 일이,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가룟 유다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까? 3년 동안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같이 동행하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직접 들었고 그 가르침의 참됨을 나타내 보이시는 여러 이적과 표적을 다 보았고 그러한 가룟 유다가 어떻게 예수님을 팔아넘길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이러한 배신은 사실은 죄 가운데 사는 인간에게는 흔한 일이죠. 요한복음에 따르면 가룟 유다는 왜 그랬는지 설명이 나오는데 이게 마귀 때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에 보게 되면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마귀가 넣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넘기고자 하는 가룟 유다의 생각과 마음은 사실은 마귀적인 생각이라는 것이죠. 마귀는 예수님을 치고자 했고 유다를 사용한 것입니다. 유다는 그 미혹에 넘겨져서 스스로 원하여 예수님을 팔아야겠다는 결단한 것이죠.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을까? 그 중에 하나가 가룟 유다의 약점을 마귀가 이용하여 그렇게 판단하게 한 것이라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 나오는데 그것도 역시 요한복음 12장 4절 6절의 맥락에 나옵니다. 내용은 이것이죠. 가룟 유다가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때 이 생각을 하는 것이죠. 이 향유를 옥합을 깬 향유 사건을 말합니다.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느냐 하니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를 생각하며 아니요 그런 도둑이라 동궤를 막고 거기 넣는 훔쳐갑니다. 기본적으로 돈에 대한 욕심이 많았던 이 가룟 유다는 마귀의 생각에 따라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구속사역에 대한 이해를 자기 나름대로 세웠다가 자기 나름 세운 기준에 맞지 않으니까 예수님을 외면하고 또 돈을 좋아했던 자기 마음이 겹쳐지게 되어집니다. 마음에 정욕이 있고 자기 판단이 있고 예수님을 스스로 판단하여 정죄하고 이제 자신의 그러한 일을 함에 있어서 마귀의 시험이 들어 마귀는 가룟 유다의 약점을 사용하겠죠. 가룟 유다의 생각 속에 예수님에 대한 판단의 생각도 마귀의 시험이요. 또 그것을 또 예수님을 팔아 넘김에 있어서 실질적으로 또 움직이고 움직이는 것도 유다가 갖고 있는 탐욕의 마음과 그거를 사용합니다. 결국 그것이 다 연결되어 가는 것이죠. 마귀의 틈을 보다가 단숨에 그냥 그 마음을 낚아채버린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어떤 모습이었을까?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갔다. 마귀에게 생각을 넣어줬다를 넘어서서 아예 사탄이 그 안에 들어갔다라고 적극적으로 표현되어 있는데요. 결국 이제 가룟 유다는 사탄이 자기 속에 들어가서 주인 노릇을 하게 되었으니 이제는 뭐 어떻게 돌이킬 가능성이 없게 된 것입니다.
즉 강력하게 마귀의 장악을 당하여 그 마음이 결단하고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로 굳게 선 것이죠. 자기 명분은 섰고 예수님에 대하여 대적할 이유가 섰고 예수님을 속이는 자요 어리석은 자요 결코 이스라엘 소망이 되지 못할 자임을 자신이 이라고 판단을 하였고 그리고 이제 양심의 가책 없이 예수를 넘겨주기로 된 것입니다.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죠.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그런 자가 아예 가룟 유다의 마음을 장악하고 생각을 주장하였으니 그 가룟 유다는 그 영향에 아래서 얼마나 확고한 의지로 또 예수님을 팔아넘기로 하였을까요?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마귀가 생각을 넣어주고 마귀가 그 안에 들어갔다라는 이 표현 속에서 우리는 얼른 마치 미치광이처럼 이성을 잃은 자처럼 행동을 하거나 또 우리가 귀신 들렸다 이렇게 말한 것처럼 행동할 것이다 생각할 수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고 아주 매우 정상적이었다는 것이죠. 가룟 유다는 아주 매우 일상적인 모습으로 자기 판단을 논리적으로 정확하게 생각하고 마음에 격동하는 탐욕의 마음에 따라 아주 인격적 행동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죠. 마귀가 때때로는 사람의 마음과 이성을 마비시키고 자기가 장악한 힘으로 끌어서 마치 귀신 들린 자요, 미친 자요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처럼 영향을 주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일은, 거의 모든 일은 그 사람의 인격체를 그대로 전인적으로 활동하도록 하면서 그 사람의 사고 속에 이성 안에 잘못된 명분, 거짓을 믿는 것을 주고 그 것을 즐거워하는 마음과 자기를 또 진리가 자기를 대적하게 될 경우 진리를 향한 대적하는 격동적인 마음과 그리고 결단하여 집요하게 그것을 이루고자 하는 전인적인 활동을 통해서 마귀는 역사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죠. 가룟 유다는 사실 예수님께서 함께 다니는 동안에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그 은혜가 다 가룟 유다는 헛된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얼마나 많이 들었죠? 그러나 헛되이 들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표적을 봤죠? 그러나 다 헛되이 본 것입니다. 은혜의 은혜의 모든 풍성함을 가룟 유다에게는 아무 소용없이 무익한 것을 흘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자기 발을 씻어주는 예수님, 그 발을 씻었던 일 속에서 저들에도 그 감동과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한 채 가룟 유다는 돌이킴이 없었습니다. 마음이 강팍해지니 그 마음을 돌이키지 않은 채 어떤 일에도 예수님을 향하여 저의 적개심은 풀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의 이렇게 배신할 것을 알고 계셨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의 배신을 미리 알고 있었고 가룟 유다는 그 알고 있다는 사실을 해서 양심이 찔릴 수 있었는데 가룟 유다는 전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를 막지 않으셨고 가룟 유다는 양심에 거리낌이 없었고 그리하여 찔림이 없이 그 일을 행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가룟 유다의 그 배신을 미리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의 마음을 드러내어 꾸짖고 내쫓지 않았을까요? 그럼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의 밀고로 인하여 잡힌 일은 없지 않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가룟 유다가 행하기 전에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면 자신을 끝까지 그런 적이 없었다고 변명할 것이고 그리고 둘러댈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밖에 나가서 나를 오해하고 왜곡했다. 예수님이 나를 갖다 나쁘게 말했다 라고 말하면서 자기 명분을 삼아 오히려 밀고를 하게 되는 일이 될 수 있겠죠. 이런 복잡한 이런 엉터리 같은 일들이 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의 마음을 실제 행하기 전까지 드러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아십니다. 근데 우리의 마음을 먼저 드러내 네 마음이 이러하다 이렇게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사실은 그 마음의 책망은 하나의 말씀으로 우리 하나의 말씀을 듣고 우리의 심령 안에서 역사하여 그 마음을 책망을 주시죠. 교훈입니다. 교훈으로 가르치시고 교훈을 깨닫게 하시고 교훈을 책망하시지만 실제 드러나 행동을 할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가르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가룟 유다에게 말씀으로 그 양심을 향하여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나 그가 행할 행활을 드러내 네가 이럴 것이라고 꾸짖고 내쫓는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제 징계하시고 우리를 돌이켜 끝내 회개치 아니할 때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환경과 계기를 통해서 일하시게 될 것입니다. 잘못한 죄는 드러날 것이고 또한 우리가 악행을 행하고자 할 때에 그 악행으로 인한 고난을 받게 하시고 등등 일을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전까지 주님께서는 말씀으로 하시죠. 유다는 그 말씀의 책망을 받고 돌이킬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양심은 완악하여 돌이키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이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배반할 것이라는 말씀을 들려준 것은 사실은 가룟 유다뿐 아니라 제자들에게도 또한 기억나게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장래 내가 잡혀 죽게 되는 일이 됐을 때 너희는 지금 내가 일러둔 말을 기억날 것이다. 그때는 아하, 주님께서 이렇게 되실 것을 미리 알고 그때도 이 말씀하셨구나 라는 사실을 너희가 기억하게 될 때 바로서 아, 주님은 스스로 목숨을 내어주신 분이요 또는 참된 하나님 아들의 메시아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고 이 모든 일이 시편의 예언한 대로 말씀을 성취하게 이루시는 일이었구나 사실을 깨달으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도 미리 알도록 하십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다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그럼 불구하고 우리가 유다와 같지 않습니다. 우리도 마음에 완악합니다. 그러나 다 유다와 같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는 주님께 택하신 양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택하신 양이신 우리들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주의 말씀을 귀를 듣고 기뻐하게 하시며 삶 속에서 주를 의지하고 나가도록 우리를 불러 이끌어 주시니 그러한 것입니다. 연약한 제자를 돌아보시는 그리스도의 사랑, 그 사랑이 우리에게 마치 제자들에게 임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항상 머물러 있으며 완악했던 가룟 유다와 달리 우리는 주를 향하여 마음을 열고 또 주 앞에 나오게 되어지는 것이죠. 미리 자신의 유월절 제사를 제자들로 하여금 유월절 만찬을 준비케 하신 주님, 그걸 목요일에 이미 준비하시되 자신은 금요일에 지키는 유대인의 관습에 따라서 스스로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날에 유월절 잡는 시간과 양을 잡는 시간과 일치시키심으로 자신이 바로 세상죄를 짊어가는, 그래서 그의 양의 피를 바른 자들 다 죽음에서 건지시는 출애굽 유월절 양의 모습으로 자신을 계시하셨습니다. 그 은혜를 입어 우리는 이와 같이 생명 얻은 자가 됐고 감사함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의 삶 속이 어떠합니까? 어떤 슬픔이, 어떤 어려움이, 어떤 괴로움이 여러분을 짓누르고 마음을 번민케 합니까? 혹 그런 일이 있다 할지라도 사실은 우리에게 이미 그 모든 일들은 사망 아래 있는 자들의 인생의 모습이죠. 세상 사람도 그렇게 살아갑니다. 우리도 그 인생의 짐을 짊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린 그리스도의 용서받은 자요, 이 죄 사망의 모든 징조에서 구원을 받은 자입니다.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소망의 닻을 거기에 걸기 바랍니다. 그리고 살아오는 삶 속에서 그로 인하여 내 영혼이 얽매이고 눌리는 일들 속에서 자유케 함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내 갈 길을 주께서 선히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신다. 영광스러운 구원의 은혜 속에 하나님 나라 백성을 살아가는 그 길 속에 나도 한 인생을 살아가며 살아가는 성도들과 함께 하루하루를 감당하며 사는 것이라. 신앙의 인생길, 그 일을 감사하면서 특별히 주님의 고난절로 이어가는 이때쯤에 다음 주부터 우리가 고난주간을 섬기게 되어지겠죠. 또 본문의 맥락은 그렇게 이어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더 감사하는 믿음의 시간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영적으로나 살아가는 모든 인생 속의 모든 짐을 주 앞에 내어놓고 기도로 감당하며 나가는 여러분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교우들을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주 앞에 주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구원의 은혜가 주께서 어떤 일을 통하여 행하셨는가를 살펴보면서 깊은 감사를 드리게 됩니다. 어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시는 주님, 우리의 죄짐을 지고 죽으시는 주님, 그 주님이신 줄을 잡히시는 그날에 나타내 보이셨고 그런 가운데도 주의 가르침과 은혜를 눈앞에 보고도 끝내 완악하여 마귀에게 빠져버린 가룟 유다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렇지 아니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우리를 붙드시고 계시기 때문이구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주님이 택한 양이요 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치시사 붙드시는 주의 백성을 생각하면서 이 기쁜 마음을 다시 한번 확신하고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짐을 잘 감당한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된 주일을 우리가 맞이할 때 참으로 예배로 모는 힘 있게 하시고 예배에 나와 함께 성도와 더불어 찬송하고 내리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믿음의 길을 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교우들의 모든 형편 따라 기도하올 때에 주님께 함께 하시길 바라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를 함께 우리가 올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